폭우, 폭설 같은 자연재해부터 화재 같은 재난은 사람의 생명과 안전, 기본권에 위험을 줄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삶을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초래해 인간의 존엄까지 훼손할 수 있습니다. 인권에 대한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나누는 인권톡톡. 오늘은 재난 피해자의 권리 보호를 위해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권고한 결정을 황필규 변호사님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공익인권법 재단 공감에서 일하고 있는 황필규 변호사라고 합니다. 공감에서는 재난인권팀 팀장을 맡고 있고요. 대한변호사협회에서는 생명안전특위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께서는 아무래도 이런 재난에 관련한 일을 많이 다뤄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떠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공익변호사로서 2005년부터 일을 했는데요. 10년 동안 국제인권 활용이나 이주민 난민 인권 보호나 해외 한국기업 인권 침해 감시 등의 활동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난과 관련된 활동을 하게 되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었고요. 그러던 중에 2014년에 세월호 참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모든 분들이 다 그랬듯이 저도 뭔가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마음은 이미 진도로 내려갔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은 마음 가는 대로 몸을 맡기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공감에 휴가를 내고 진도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그 후로 제 의사와는 무관하게 재난 변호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세월호 참사로부터 시작해서 메르스, 가습기 살균제, 스텔라 데이지호, 코로나19 참사에 이르기까지 여러 재난 참사 상황에서 피해 가족분들과 함께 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재난 피해자 권리 보호를 위한 인권 가이드라인 적용 권고의 배경 함께 살펴볼까요? 재난은 인간의 생명과 안전, 기본권에 대한 위험뿐만 아니라 정신, 신체, 삶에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초래해 인간 존엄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재난 상황에서 우선적으로 생명과 안전, 인간의 존엄과 사생활 보호 등 피해자와 유가족의 기본적 인권이 보호될 수 있도록 관련 정책을 수립 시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과거 재난 상황에서 재난으로 인한 피해와 인권 침해 우려가 반복되고 있고 사회적 취약계층에 대한 인권 침해와 차별이 심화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2018년 2월 1일 밀양 세종병원 화재 참사에 대한 위원장 성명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장이 인권보장의 최저선임과 동시에 최고의 인권가치임을 명시했습니다. 또한 2022년 11월 4일 이태원 참사에 대한 위원장 성명에서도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 수립, 피해자 및 유가족의 권리 보장과 피해 복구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국가인권위원회는 재난 상황에 대한 국가의 정책적 방향을 제시하는 국가안전관리 기본계획과 국제사회의 재난 관련 인권 기준, 과거에 발생했던 실제 재난 사례 등을 검토해 국가의 재난안전관리에 필요한 인권적 기준과 피해자의 권리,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의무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재난의 상황이 눈앞에 닥치면 정말 막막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 주시는 결정이 이런 재난 상황에 적용되는 인권 가이드라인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럼 이 인권 가이드라인은 어떤 기준을 통해 만들어지게 된 건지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권 가이드라인은 이제 20년 전에 유엔 인권위원회가 인권에 기반한 접근을 통해서 국가가 재난 관련해서 계획과 정책을 마련하도록 권고한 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16년에 유엔 총회에 재난 상황에서 인간의 존엄성을 어떻게 보호할지, 국가는 어떤 책임을 져야 할지에 대해서 재난 상황에서 사람의 보호에 관한 규정 초안이 보고되게 됩니다. 근데 이에 비해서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도 재난 지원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부족하고요. 모두에게 평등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엔 정책 등을 기준으로 해서 인권에 기초한 모두에게 평등한 이러한 국가인권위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재난지원이 문제가 많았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게 언제 어디서나 불상사는 벌어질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하면 이제 재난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부실한 사후 대응, 그리고 책임자들이 그 책임을 은폐하거나 회피하게 되면 어떤 참사가 되는 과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도 안타깝게도 한국에서는 이러한 재난 참사의 패턴이 계속 반복되어 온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 때 같은 경우에는 이주민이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아니면 홈리스라든지 사회적 취약 집단에 대한 불평등이 재난 상황에서 더욱더 심화된 형태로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점검하고 적절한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재난에 대해서 직접적인 대응뿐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재발을 방지할 건가라는 좀 더 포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재난을 겪게 된 모든 분들이 이 인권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평등한 지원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인권 가이드라인의 주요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총 10가지의 주요 내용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 어떤 내용을 설명해 주시나요?
네, 오늘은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헌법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인간의 존엄과 가치는 기본권 중에 기본권입니다. 재난 상황에서도 당연히 인간의 존엄과 가치는 존중되어야 하고요. 재난 피해자의 권리는 적극적으로 보장되어야 합니다. 사람을 존엄과 가치의 주체인 사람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모든 논의와 대응의 출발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가장 기본인 만큼 어떤 상황에서도 보장받아야겠죠. 그럼 다음 내용은 어떤 건가요?
다음은 이제 알 권리, 참여권, 자기결정권입니다. 자기결정권이라는 것은 외부의 간섭을 받지 않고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당연히 재난 상황에서도 이러한 권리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재난 피해자 역시 재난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하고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야 하고요. 가이드라인은 구체적으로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재난 대응, 피해자 회복, 재발 방지 등 전 과정에 있어서 재난의 재발을 방지하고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피해자들의 의사를 충분히 수렴하고 그 수렴된 의사를 충분히 반영할 수 있도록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말씀처럼 이 재난 상황이라도 피해자들이 스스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겠죠. 그럼 다음 세 번째로 소개해 주실 내용은 무엇인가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재난 대응과 복구의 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재난 피해자에 대한 직접적인 지원의 문제입니다. 가이드라인은 이제 구체적으로 재난 피해자가 신속하고 안전하게 대피라든지 구조, 의료, 보건, 생활 등에 있어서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안정이 침해돼서는 안 되고 재난 대응 복구 과정에 있어서도 적절한 지원이 차별 없이 모든 피해자의 어떤 특성이라든지 여건에 맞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재난 피해자가 2차 피해를 당하지 않고 가급적 빠른 회복을 하기 위해서라도 적절하고 충분한 지원이 있어야겠죠. 지금까지 총 3개의 내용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나머지 주요 내용들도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세 가지 정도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실에 대한 권리, 배보상, 그리고 기억과 추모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진실에 대한 권리는 어떻게 보면 피해자에게 있어서나 사회에게 있어서 재난 참사를 극복하는데 최소한의 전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난 피해자가 권리의 주체로서 재난 발생에 대해서 당연히 알 권리가 있고요. 진실 규명에 필요한 추가적인 조치나 조사를 요구할 권리가 있겠습니다. 배보상 같은 경우도 체계적인 피해 회복과 생애 주기에 맞는 지원이 포함되는 굉장히 포괄적인 그런 피해 구제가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이거 외에도 2차적인 인권 침해에 대한 방지책이나 구제책도 반드시 마련되어야 하고요. 재난 피해자에 대한 혐오 표현 등에 대해서도 대책이 반드시 마련되어야 합니다. 가이드라인은 또 재난 피해자를 애도하고 추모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피해자에 대한 인정이자 재난 피해자와 사회 전체가 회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전제라는 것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황필규 변호사님과 함께 재난 피해자 권리 보호를 위한 인권 가이드라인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네, 변호사님, 오늘 함께 하시니 어떠셨나요?
예, 이제 제가 늘 하는 말이 있는데요. 재난 피해자의 어떤 권리 보장은 재난 대응의 시작과 끝이다. 그분들의 목소리를 잘 들을 때 우리는 재난을 둘러싼 많은 문제들을 실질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은 국가인권위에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의 중요한 권고가 있었고 정부의 수용의사 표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국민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결국 인권위가 그 이행 상황을 어떻게 점검하는가, 점검 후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인권위의 다음 행보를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도 모든 분들의 인권이 제대로 보장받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권에 대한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나누는 인권톡톡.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혜은이었고요.
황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